받았어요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우리 지하 주차장에 서 있어요. <laughs> 뭐야? 아니, 진짜 예쁘다. 대박이다. 뭐야, 위영이야?
진짜 뒤에도 예쁘다.
뭐야? 대박이다, 진짜. 진짜 예쁘다. 아, 어디서 이런 걸 잘 찾아서 사셨네요. 대단하세요. 예쁘다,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잘 쓸게요. 아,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써?
전 보관용.
<laughs> 전시용. 너무 예쁘다, 진짜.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나 이거 어제 아티옴에서 샀어. 뭐? 해찬이 키노가 제일 예뻐. 나 쌍카페에서 애들 봤잖아.
그니까. 아, 이름밖에 안.
왜
이제 나의 덕질존에 해찬이도 추가다. 우리 좀 여기 여유 있게 앉아있다 밥 먹으러 가면 안 돼?
그러죠.
너무 힘든데, 나? 아, 아, 이쁘다, 이쁘다.
해찬이 컵홀더. 아, 스티커도 있네. 스티커, 포토카드. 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. 어, 어, 초점 하나도 못 잡아요. 와, 와, 짱 시원해, 짱 시원해. 아, 진짜 예쁘다. 우리 또, 또 덕후샷 안 찍었어.
몰라 이제. 안 먹을 때.
다들 먹는 게 급해. 힘들거든. 빨리 모여. 아, 이거 확실히 색깔이 튄다, 이게 더.
음, 그러게.
어. 강제 커플 반지.
나 네일도 자랑할래. 받았어요. 예쁘죠?
젤리샵에서 한 거야?
넹.
예쁘다. 왜 보, 뭘, 보, 뭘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?
우리 아들랭. 이거.
아, 키링이요?
나,
뭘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? 아, 예쁘다.
나는, 난 재민이.
이것도 강제 백 명, 백 명 강제 커플 키링.
나 지성이도 자랑할래.
아, 열어줘.
예쁘죠?
열어서 보여줘. 내가 찍을게.
오늘 해찬이 친구가 저 이거 힘들게 구했어요.
찐이다, 찐. 아, 너무 웃겨.
드림쇼.
칠 등한 나의 다 칠 등. 칠 등이 아닌 게 있긴 한 것인가?
이거 밑에야 귀여워.
아, 진짜? 아, 그러네.
아니야. 이제 에이든 그만 마시고 싶어, 뭔가. 이거 어떻게 했어?
여기 위에 붙였어.
핸드폰에 붙였어.
아, 일단 붙이면 뭔가 나중에, 그지?
근데 잘 안 붙어. 젖어서.
깜찍이 마카롱이 되었다. 다 마카롱 똑같은 거야?
응.
어때, 괜찮아?
맛있어.
<laughs> 배고파서 맛있는 거 아니고?
야, 그럴 수도 있어.
나쁘지 않아.
음, 음.
해찬이 당일날 생각, 친구들 거 생각해서 욕 뒤집어 봐. 너, 너 미쳤냐고.
바운하우스. 방금 우리가 간 데가 바운하우스였나?
응?
처음 들어보는데, 나?
아, 내가 홍대에서 갔던 데가 바운하우스.
정신 차리세요.
이해해. 힘들어서 그런 거지? 이해할 수 있어.
생일 빼고 다 못해요.
근데 이건 약간 역대급으로 예쁜 것 같아, 이거.
뭐야, 터지지 않게 해줘.
홍대 거기 더 예뻐, 언니.
음.
아, 뭐야. 아, 레몬이 냄새 좋은 것 같아.
근데 안 진해서 좋다.
네?
나 너무 단 거 싫어.
음.
내가 뭐라 그랬을까?
밥?
레몬 사탕 맛이다.
식당?
아, 맞아.
제일 중요. <laughs> 제일 중요, 제일 중요.
피자?
피자 좋아. 피자 싫어?
다 좋아.
피자 좋대. 아, 오케이 것 같아.
아, 그냥 아?
털어, 털어. 새 친분 언제 오십니까?
아, 갑자기야. 피자 하나에 탑투가 이만 칠천육백 원이어서 무지했는데 사 인분이야.
아, 피딩이 아니라 아니, 언니.
언제 오시나요? 제가
여기 진짜 아깝다. 백칠십삼 미터?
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사랑하는데.
언니 보라색 옷 입고 있다 했어?
어, 나, 여기 그래서 나밖에 없지? 어, 보라 셔츠 입고 있다 했어. 독보적.
아.
이 안에 가라앉은 것이 무엇인가?
약간 청 그런.
아, <laughs> 여기 또, 또 있네. 잘생긴 남자네. 아, 뭐야.
여기 검정색 이쁘네.
예쁘게 해놨다. <laughs> 가지마! 못해, 가지마!
야, 박지선 어디야? 지금 빨리 나와. 야, 멍 때려도 집에 심심하는데. 쫑철러, 쫑철러. 뭐야, 넌 어디야? 나 지금 밖이야. 아직 출발 안 하는구나. 다 알아.